안녕하세요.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 연희과 출신이고요. 창작집단 연희점추리의 대표 김동환입니다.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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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들어간다. 작년에 갔던 내 청춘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 치고 치고 들어간다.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작년에 갔던 내 청춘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작년에 갔던 이팔 청춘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들어온다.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저절.
네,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갑자기 친구가 사물놀이부 같이 안 하겠냐고, 응? 이렇게 권유를 해서 그거 하면 뭐가 좋아? 이렇게 했더니 정말 재밌게도 청소를 빼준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좋아서 일단 갔는데 가서 악기도 쳐보고 계속 뭐 청소 문제가 아니라 계속 이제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 중학교, 고등학교 넘어오면서 이제 집안 형편이 좀 안 좋았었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이 타악 그리고 상모를 하게 되면 그게 조금 잊혀지더라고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상모가 너무 힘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처음에 굉장히 괴롭게 배우는데요. 그게 좀 제 주변 상황을 잊게 되고 어, 이걸 하면 무슨 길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좀 다른 희망들을 갖게 했던 좀 수단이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보통 연희 공연하면 관객들하고 뭐 대거리라고 하죠. 이렇게 서로 말을 주고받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제가 사실 뭐 그게 엠비티아이 영향인지 제가 그런 거를 되게 낯설어하는 타입이에요. 근데 제 주변에 좋은 연희 재원들은 그런 것들을 너무 쉽게 쉽게 해내요. 그게 너무 늘 부러웠었는데 어느 날 어떤 역할에 제가 관객들하고 이렇게 즉흥적인 요소로 이렇게 주고받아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때가 전라도였나? 그쪽 지방 공연을 갔을 때인데 관객 중에 진짜 선수가 있었던 거죠. 제가 하려는 말보다 더 너무 재밌게 잘 받아주니까 어, 이거 내가 여기서 내가 이끌어가야 되는데 막 그렇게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관객 그걸 어떻게 보면 제가 넘어서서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그리고 거기서 약간 식은땀이 나면서 아, 나 연희자랑 맞을까? 음, 계속 나 연희하는 거 맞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던 그런 좀 아찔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아이엔티제이인데 계획해야 되고 좀 안, 내향인데 그 애드립 그건 계획이 아니잖아요. 전 그 애드립 나오는 것도 다 계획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나오면 그 공연 때 그렇게 스트레스가 받고 그 장면이 오기 전까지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그래서 그 장면이 끝나면 아, 이 공연 너무 쉽다 이러면서 나머지를 하게 되는데 어, 그런 분 한 있는 쪽으로 잘 안 가요. <laughs> 느낌, 관상이 느낌이 와요. 아, 저분은 뭔가 마당극 이런 거 관련된 분이실 수도 있겠다. 그 인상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이들. 아이들은 항상 나오는 답이 비슷해요. 그런 거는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 저 친구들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다. 예. 그리고 점점 뭐 성장해야 되겠죠. 근데 지나고 보면 이제 저도 제 역할을 찾아가는 건지 그걸 잘하는 친구하고 같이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제가 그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걸 좀 잘하는 배우, 연희자하고 같이 얘기도 하면서 그런 걸 그 친구가 잘할 수 있게끔 유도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오래된 <laughs> 것 같아요. 한 이십오 년이 지난 것 같아요. 지금 그 친구가 중학교 아마 일 학년가 이 학년 때 봤는데, 어, 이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를 이제 전공을 해보고 싶다고. 근데 저는 이제 기억나는 게 그때 부모님이, 어머님이 쫓아오셨어요. 우리 아들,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무슨 예능적 끼가 있느냐. <laughs> 그리고 그 친구가 공부를 잘했어요. 음, 톱클래스에 들어가는 친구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머님이 화가 나신 거지. 그래서 우리 아들이 왜 이거를 끼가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여튼 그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머님한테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어, 한데 아이가 되게 좋아하네요. 관심도 있고. 그럼 한번 믿고 뭐 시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뭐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근데 하여튼 그 당시에는 그렇게 뭐 막 그, 그러니까 액, 액, 막 활발하게 뭔가를 이렇게 하는 친구라기보다는 조용하고 뭔가 이렇게 열심히 그냥 성실히 했던 그런 친구로 기억해요. 큰 차이는 없었는데 많이 성장했다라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그 과거에는 또 이 전공을 가기 위해서 답습적인 교육들을 많이 받은 거잖아요. 그러다 이제 학교 와서는 좀 무엇인가 문제의식도 많아지고 호기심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새로운 것들에 대한 시각들이 조금 넓혀졌던 것 같아요.
제목은 이제 중고꿈을 파는 가게라고 이제 지었는데, 제가 연말에 이제 침대에 누워서 저쪽 반대쪽에 있는 책장을 봤는데 그 책에, 책장에 토익, 토플 이 문제집이 꽂혀져 있었어요.
근데 토익, 토플 문제집을 제가 사고 단 한 번도 끝까지 풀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를 한번 쑥 보고 열어봤는데 이게 그 책을 사면서 제가 꿈꿨던 것들이 있거든요. 음, 어, 나는 군대는 카투사를 가보겠어. 뭐 어디 유학을 가보겠어. 이러면서 그런 게 쌓였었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게 내가 봤을 땐 좀 중고 꿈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꿈에도 중고가 있고 또 언제든 다시 또 열어봐서 재활용하려고 하는 그 마음가짐이 있고, 음, 우리가 가진 그 모든 꿈, 그런 희망 같은 거는 이루지 못했을지언정 어느 그런 중고가 된 그런 상태로 마음속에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저 토익 토플 책을 열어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냅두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계기로 어? 저거 중고 꿈 같아. 꿈이지만 음, 새 것은 아니야. 그리고 나는 중고 꿈이 얼마나 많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팀 이름을 연희점추리잖아요. 점이라고 하는 게 이제 가게라는 뜻이었고, 저는 되게 일상의 소소한 얘기들을 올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동네 가게 같으면 어떨까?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점이라고 했고, 그게 때마침 이제 저희 팀 이름하고 그 생각난 키워드하고 연결이 되면서 어? 중고품을 파는 가게가 연희점추리 자체를 향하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다. 서로 연계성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일 집 이름을 중고품을 파는 가게로 정했습니다. 저는 아, 연희과하고 악보하고 좀 안 친한 시절에 있었었죠. 음. 왜냐하면 너무 빠른 장단들을 악보를 보고 연주하지 않는 환경이 더 많거든요. 저희는 서서 움직이면서 하는 것도 많고 그걸 다 외워서 하는 경우가 많아서, 물론 악보 수업이 있긴 했지만 그거를 많이 활용하는 과는 아니었어요. 지금도 비슷할 수도 있는데, 근데 어, 제가 악보를 적은 이유는, 적으려고 했던 이유는 소통을 하려고. 출력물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연주를 해, 해달라고 하거나 뭐 이렇게 연상을 좀 같이 도와주세요 라고 하려고 하면 글이든 그림이든 출력물이 있어야 되는데 자꾸 제 희망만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서 막, 막 들떠가지고. 근데 그런 얘기는 사라지잖아요. 사라지는 것 같아서 아, 이거는 기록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기록하려고 한 거예요. 내가 생각했던 게 이게 연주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모든 악기를 다 알진 못하니까 연주 안 될 수 있어도 그냥 적어요. 그래서 이거 되냐고 가서 물어봐요. 그러면 세상은 생각보다 친절하더라고요. 다 알려줘. 이거는 연주법이 뭐 이러면서 너무 친절한 분들이 주변에 많았어서 그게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뒤에 사자도 있지만 사자춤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뭐 예를 들면 사자춤 작업을 할 때 제 성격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사자를 쓰면 보통 저 사자의 뭐 크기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쓰고 나오기만 해도 막 이렇게 좋아하셔요. 막 이렇게 좋아하죠. 관객들도 좋아하는데 저희 분야에서 그런 것들을 조금 세세하게 짚고 가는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저 분야는 뭐 이렇게 좀 서브처럼 그냥 젊은 애들이 하는 거, 허리 안 아플 때 하는 거 정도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졸업할 때쯤 되면. 저게 무거우면 무거운 만큼 더 훈련하면 되는 거야. 그 훈련법은 이런 게 있어 라고 선배든 누구든 제시를 계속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훈련이 되면 다른 장단에도 움직일 수 있고 새로운 음악에도 움직일 수 있, 있는 이 레퍼런스들이 계속 생긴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악보에는 제 자존심이지만 호랑이, 뭐 깃발 이런 것도 다 악보에 넣어요. 그 전체 스코어에 같이 넣어요. 호랑이 스태프도 따로 있는 거죠. 사자 스태프가. 그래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어느 박자에서 발을 디뎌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악보 이 음표로 표기가 안 되면 글로 다 적어놔요. 그 마디에. 그래야 그냥 훅 하고 어슬렁 하고 들어왔다 나가는 게 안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만든 곡을 언젠가 후배들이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지침이 되었으면 해서.
그 전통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기본적으로 되게 답습적인 교육의 어떤 태도들이 있어요. 이 친구는 그것을 새롭게 이렇게 바꿔보려고 하고, 또 이제 왜 그래야 돼? 또는 거기서 어떤 문제점들이 이렇게 스스로 찾아내요, 보면은. 이제 그러면서 저는 이제 가끔 그 친구한테 넌 너무 투덜대는 거 아니냐? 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투덜대는 것이 문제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자기가 독자적인 어떤 활동 영역들을 펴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해내야 되는 일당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저는 그런 친구들이 조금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된다. 근데 한 가지는 거기서 머물러 버리면 그냥 생활 예술인이 돼요. 왜냐면 거기를 버텨내야 되거든요. 그 거기서 단체를 유지해야 되고, 그러려면 어떤 여러 사업들을 자꾸 생, 만들어내고 개발해내야 되는데, 어떨 때는 그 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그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좀 더 크게 보고 큰 시각으로 보려면 그 현실에 너무 그 매여 있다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특히 우리 예술이라는 것이 그렇듯이 굉장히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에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우리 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서 좀 되게 감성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장점으로 발휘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약간의 어떤 논리적인 부분에서는 좀 아무래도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 친구는 그 부분이 되게 강해요. 즉흥적인 호기심에서 출발하는 것들도 있겠지만 그것이 계속 누적될 수 있는 거거든요. 누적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하나의 결과물로 나중에 분명히 무엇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균형감 있게 그 친구가 이제 만들어 간다면 뭔가 하나 좀 이렇게 연예계에서, 연예계에서 뭔가 큰 대러, 새로운 하나의 그 획을 그을 수 있는 사건을 하나 터뜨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합니다. 네.
저희 선생님의 영향이 컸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김원민 선생님은 되게 지역을 엄청 강조를 많이 하셨어요. 음. 지역, 우리 지역에서만 할 수 있는 어떤 전통문화 컨텐츠 이런 것들도 계속 되게 선생님이 젊으셨을 시절부터 꾸준히 계속 이어오고 계시고, 그런 지역 문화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세요. 근데 어렸을 때 이제 막 예를 들면 한 스무 살 됐어요. 대학교도 가고 막 이제 마음만큼은 세계로, 서울로 세계로, 근데 마음은 자꾸 나는 일을 시흥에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게 어, 나 이거 맞나? 어, 이런 푸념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부천에서 이제 따로 이렇게 단체를 이끌면서 하면서 제가 먼저 찾는 게 어? 부천에는 어떤 지역들이 있지? 어떤 명소들이 있지? 이런 거를 요즘에 제가 찾게 되더라고요. 제가 부천에 있으면서 부천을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게 왜 제 스스로 이렇게 반성하듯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어, 그 지역에 사는 사람 혹은 자기에 있는 환경이 예술에 묻어나오지 않으면 저는 약간 가짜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시흥에 있으면 가장 많이 보는 뭐 시흥의 소래산을 얘기할 수도 있고 바다를 얘기할 수도 있고, 그게 먼저 떠오르고 그게 자기 예술 활동에 자연스럽게 묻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부천으로 이사 온 이후로는 부천의 풍경을 노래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한테 어, 나쁜 의미로 그냥 배드타운인 거죠. 잠만 자고 나는 일은 또 서울 가서 할 거야. 이렇게 되면 얼마나 이 지역과 저의 관계가 삭막한지 그걸 좀 반성하게 됐고, 그래서 재단에 가서도 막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었어요. 어? 지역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뭐 지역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분들이 있는 모임도 작년에는 막 찾아가 보게 되고, 음, 그래서 재단에서도 지역에 이제 어린이들이 함께 이렇게 뭐 여기를 공방이라고 친다면 공방에 와서 이렇게 탈도 같이 보고 사자 이야기도 듣고 하는 프로그램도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서 조금씩 친해져 가고 있는 중간입니다. 참 우연히도 제 논문 주제가 그거랑 비슷한 것들이었는데 너무 이 정체가 궁금해서 내 나름 생각해보자 라고 내렸던 정의는 뭐 말과 행동으로 이렇게 재주를 부리는 것 이상으로 그냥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이야기. 음. 그래서 재주를 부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소통이란 개념이 있을 것 같아요. 이야기라는 부분은 더 전달이 된다는 측면에서 이해하고, 그래서 저는 모든 게 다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연희라는 건 아직도 어렵지만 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여러 가지 매체로 표현할 수 있는 장으로 생각을 설정을 일단 하고 작업을 해보고요. 또 아니면 뭐 내년에도 또 다른 정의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정의들을 해보고 나중에 제가 뭐 은퇴할 시점쯤에 그런 것들을 종합해보는 것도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분야가 어떤 한 정확한 표현 수단으로 이렇게 딱 고정돼서 예전부터 왔던 게 아니고 개념이 계속 바뀌어 왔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시대에 어, 예술 안으로 들어온 연희가 어떻게 변화하고 생존하고 이어져 갔는지를 어, 탐구해보고 이게 관찰해보는 것도 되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는 그런 정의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뭐 개의치 않아요. 저 나름의 설정을 하고 또 다른 팀들은 다른 팀들 나름의 설정을 해서 나중에 모여서 같이 얘기하고 이러면서 좋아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돌아온다. 살랑이는 바람과 여유로운 구름.